하뿌미들 안녕? 아니 요즘에 진짜 옷이 너무 비싸지 뭐야. 몸은 따뜻할지 몰라도 내 지갑은 점점 얇아지는 그런 느낌이 드는 요즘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갓성비 겨울 필수템! 오늘 룩들은 약간 몽글몽글한 데이트룩 위주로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영상은 이랜드몰 미쏘와 함께 준비를 해봤는데요. 시즌 off를 기념해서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에다가 하뿌미들을 위한 특별 할인, 거기다 구독자 선물까지 올 연말 따뜻하게 보내라고 제가 잔뜩 준비해왔습니다. 재고가 얼마 안 남은 상품들도 있어서 조기 품절이 가능하니까 영상 집중해서 보기. Let's go! 첫 번째는 제가 입고 있었던 원피스인데요. 집에 굴러다니고 있는 이 기본 목티 위에다가 헤어리한 원피스 입어줬어요. 연말에는 확실히 이런 헤어리한 원피스 찾게 되잖아요. 추우니까 목티 위에다가 원피스 입어주면 너무 섹시하지 않으면서도 감성 있는 그런 룩이 완성이 되는 거죠. 이런 원피스에다가는 크로스로 멜 수 있는 미니백 매주면 되게 귀엽거든요. 어때 하뿌미들? 귀엽죠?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기장이랑 핏으로 나와서 섹시한 느낌이 별로 안 나서 되게 좋더라고. 여기다가 저는 이 아이보리 컬러의 머플러 해줬거든요. 살짝 섹시한 무드 날 수 있는 룩에다가 귀여운 머플러로 분위기를 살짝 바꿔주는 거야. 촉감이 엄청 부들부들해서 살에 닿는 느낌도 너무 좋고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여기 사이로 이렇게 집어넣기만 하면 끝이야. 확실히 무드가 좀 진짜 달라지죠. 감성 있는 룩으로 바뀐 느낌? 여기에 저는 컬러 포인트 줄 수 있는 블루 컬러 자켓 입어줬는데요. 울이 사십오 퍼센트 이상 들어있어서 겨울에도 충분히 착용하기 좋고 부클 특유의 텍스처 그리고 몽글몽글한 컬러감이 더해져서 입었을 때 이렇게 분위기를 러블리하게 만들어주더라고. 다른 컬러들도 예뻤는데 저는 특별히 이 블루 컬러 선택했거든요. 전체적으로 블랙 컬러의 룩에다가 포인트된 아우터 입어주니까 과하지 않으면서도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러블리하지? 두 번째는 감성 웜 톤 룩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아까 입었던 목티 위에 비스티에 입어줬거든요. 딱 봐도 보이죠? 이 스커트랑 세트인 거? 소재감이 도톰하면서도 겨울에 진짜 찰떡인 패턴으로 나와가지고 겨울 감성 룩으로 입어주기 너무 좋겠더라고요. 셔츠를 같이 코디해줘도 또 다른 느낌이 연출돼서 코디하기가 너무 좋고 살짝 교복 느낌이 나면서도 너무 어려 보이는 코디는 아니어서 우리 하뿌미들한테 추천해주려고 가져왔습니다. 이 세트의 스커트도 기장이나 핏이 클래식하게 나와서 이 비스티에랑 같이 입어줬을 때 확실히 더 클래식한 무드 더 나고요. 겨울에 추우니까 부츠랑 knee socks 같이 코디해주면 올 겨울 감성낭낭한 룩으로 연출 가능하겠더라고. 짜잔! 여기다가 저는 이 하프코트 입어줬어요. 컬러감 진짜 미쳤지? 맑은 버터 옐로우 컬러에 깔끔한 카라 느낌 그리고 소매 느낌 거기다가 무릎까지 떨어지는 하프 기장으로 나와서 입었을 때 클래식하면서도 살짝 사랑스러운 무드가 나는 친구고요. 깔끔하게 떨어진 옆모습도 너무 예쁘더라고. 컬러가 굉장히 많았는데 컬러별로 다양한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서 컬러 잘 보시고 구매하시고요. 나의 일 픽은 바로 이 버터 옐로우 컬러라는 거. 바지랑 같이 입어줘도 굉장히 깔끔하게 연출할 수 있고요. 여기저기 잘 매치할 법한 그런 기장이라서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코트입니다.
그 다음은 살짝 멋쟁이 룩 가져와 봤어요. 우선은 이 셔츠 먼저 보여주고 싶은데 넥 부분이 되게 특이하죠. 넥 커프스형으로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나왔다는 게 특징이고 여기 쇄골 부분에 단추가 있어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에요. 셔츠 소재가 너무 실키하면은 정장 느낌이 많이 나서 코디하기가 어렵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 친구 소재감은 굉장히 내추럴한 느낌으로 나와서 격식을 차려야 하는 자리에도 편안한 자리에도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겠더라고요. 그 다음은 하의로는 슬랙스 입어줬는데요. 울이 이십 퍼센트 이상 함유된 따뜻한 겨울 슬랙스예요. 도톰한 소재감 때문에 굉장히 따뜻하고요. 그러면서도 핏은 또 예뻐. 보이지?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올 겨울 따뜻한 슬랙스 찾는 우리 하뿌미들은 이 친구 주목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아우터는 살짝 박시한 디자인의 베이직한 코트 입어줬어요. 기장도 보면 좀 길게 나왔어요. tailored형의 깔끔한 디자인에 박시한 스타일로 나와서 입었을 때 클래식하면서도 좀 간지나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허리끈 당연히 들어있거든요. 허리끈을 묶어주면 약간 이런 느낌. 묶은 느낌도 너무 예쁘지? 컬러는 이 친구도 네 컬러나 있거든요. 이 오트밀 멜란지 컬러가 되게 고급스럽게 나온 것 같아서 이 친구를 선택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방하면서도 간지나는 핏의 코트도 데려와 봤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예쁜 코트다. 그 다음은 so lovely한 데이트룩 가져왔어요. 상의로는 핑크 컬러의 헤어리한 니트 입어줬거든요. 헤어리한 소재 때문에 여리여리한 무드 나면서 제가 웜 톤이잖아요. 컬러감 때문에 얼굴이 확 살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 진짜 좋은 점이 이 스카프가 탈부착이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단추로 스카프를 고정시켜서 착용이 가능하고 떼서도 연출이 가능해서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입었을 때 청순한 느낌 나지 않아요? 다양하게 착용 가능한 이 니트 먼저 입어줬고요. 그리고 트위드 소재 스커트도 입어줬어요. 연말에는 확실히 이런 트위드 소재가 예뻐 보이더라고. 안에 속바지 당연히 들어있고 사선 랩 스커트에 적당한 길이감으로 나와서 다리가 진짜 얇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떤 상의 밑에 입어도 포인트 되어줄 만한 친구고요. 저는 이렇게 섹시한 무드 나는 부츠랑 같이 코디를 해줬는데 연말에 이렇게 입고 데이트 나가면 확실히 주인공 될 수 있는 그런 룩이랄까요? 근데 이렇게만 입을 수 없잖아. 아우터 입어줘야 되잖아요. 아우터는 화사한 느낌의 비카라 코트를 입어줄 건데 이너를 살짝 러블리한 재질을 입었으니 아우터도 그런 느낌으로 맞추고 싶어서 선택을 했고요. 여기 커다란 카라가 들어있는데 이 카라가 부담스럽지 않고 러블리하면서도 얼굴을 좀 작아 보이게 만들어준달까요? 화이트 컬러의 부클 소재 들어가서 소재감 때문에 확실히 얼굴이 화사해 보이면서도 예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 허리 벨트도 당연히 들어있거든요. 가볍게 묶어만 줘도 또 다른 느낌이 나서 예쁘더라고. 너무 예쁘죠? 그래서 올 겨울에 이런 새하얀 코트 찾고 있는 하뿌미들이 있다면 이 친구 진짜 꼭 추천해주고 싶어. 가방까지 이렇게 들어주면 내가 바로 주인공인 거지. 오!
자, 그 다음은 좀 데일리한 룩인데 먼저 이 상의 굉장히 예쁘고요. 여러 컬러의 원사가 섞여 있어서 입체적이면서도 특별한 느낌이 드는 데다가 과한 느낌이라기보다 길게 소매가 내려와서 여리여리한 느낌이 정말 많이 나고요. 소재랑 소매 느낌이 더해져서 데일리하면서도 특별한 느낌이 많이 나는 이런 상의 데려왔고요. 여기다가는 이 깔끔한 아이보리 컬러의 팬츠 입어줬는데 핏이 진짜 깔끔하게 나왔죠. 너무 와이드하지 않게 semi wide fit으로 나왔어요. 살짝 루즈한 핏으로 나와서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은 팬츠 이렇게 데려왔고요. 아우터는 멋쟁이 느낌 나는 이런 코트 입어줬거든요. 진짜 예쁘죠? 울 혼방 이중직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보온성이 굉장히 뛰어난 친구고요. 이런 카라 부분이나 절개 라인, 주머니까지 굉장히 고급지면서도 디자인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으로 나와서 입었을 때 간지 나더라고. 적당한 패드가 들어있거든요. 어깨 라인 이렇게 예쁜 거 보이죠? 깔끔하면서도 이렇게 예쁜 코트 찾기가 정말 어려운데 이 친구는 핏도 소재도 너무 예쁘게 나와서 정말 강추합니다. 마지막은 좀 귀여운 느낌이거든요. 학생 하뿌미들 집중해야 돼. 상의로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니트 입어줬어요. 새하얀 바탕에 딸기우유 컬러의 아가이 포인트 들어가 있어가지고 러블리하고 청순한 느낌이 확실히 많이 들고요. 소재가 좀 신기한데 사박사박한 눈송이 같은 그런 느낌으로 나와서 완전 부드럽고 맨살에 바로 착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을 만한 그런 니트예요. 핏은 살짝 루즈하게 나왔거든요. 루즈한 핏의 니트를 선호하는 우리 하뿌미들한테 굉장히 추천합니다. 거기다가 포인트 컬러인 이 코듀로이 팬츠 입어줬는데요. 이렇게 핑크 컬러를 맞춰봤는데 어때? 겨울에 이런 포인트 컬러 팬츠 있으면 코디하기 좋더라고. 발등을 살짝 덮어주는 일자 핏으로 나왔어요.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겨울에 확실히 매치하기 좋은 그런 컬러감이라서 포인트 컬러의 팬츠를 찾는 우리 하뿌미들한테 굉장히 추천하고요. 거기다가 아우터로는 더플 코트 입어줬습니다. 후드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오징어 핏 되는 그런 후드 아니고요. 깔끔한 더플 포인트 들어가 있어서 귀엽고 데일리한 무드 많이 나고요. 캐주얼하게 연출하고 싶을 때 손이 많이 갈 것 같더라고. 가격대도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으니까 학생 하뿌미들한테 굉장히 또 추천을 드리고요. 백육십삼 기준으로 허벅지 삼분의 일 정도까지 오는 것 같아요. 데일리하게 잘 착용할 수 있을 만한 기장감이니까 하뿌미들 주목하세요. 자, 하뿌미들 이렇게 해서 이랜드몰 미쏘와 함께 영상 준비해봤는데요. 미쏘가 지금 이랜드몰에서 season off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미쏘 아울렛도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할인하고 특별히 하뿌미들을 위해서 제가 입은 상품들은 이랜드몰에서만 이십일일까지 추가 십 퍼센트 할인을 한다고 하거든요. 이랜드몰 검색창에 쁨이 검색하면 기획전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season off 특성상 빨리 소진될 수 있으니까 우리 하뿌미들 빨리 달려가. 알겠지? 당연히 우리 하뿌미들 선물도 가져왔는데요. 해당 영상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고 구글폼으로 원하는 상품과 개인정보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다섯 분께 해당 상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하뿌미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안녕!